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닌텐도 스위치가 공개되기 전 마지막 닌텐도 다이렉트라고 봐도 될까요? 삼월 이십칠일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공개된 많은 게임들 중에 엑스박스로도 함께 발매되는 몇 가지 게임들 간단히 소개해드립니다. 엑스박스 게이머의 필수 채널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매되어서 좋은 반응을 보여주었던 드래곤 퀘스트 쓰리 HD 투디 리메이크, 그 후대 이야기이자 전작이기도 한 드래곤 퀘스트 원, 투가 이천이십오 년 내 발매 예정인데요. 한국어 자막 지원으로 엑스박스로도 발매될 예정입니다. 디즈니의 다양한 빌런들이 등장하는 비주얼 노벨 게임 디즈니 빌런스 커스드 카페는 삼월 이십칠일 공개와 동시에 발매되었는데요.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디즈니의 인기를 생각해 본다면 디즈니 게임들의 한국어 미지원은 많이 아쉽지 않나 싶네요.
Embark on a peaceful journey across this series of beautiful puzzle games.
불가능한 환경과 환상적인 퍼즐의 세계에서 침묵의 공주 아이다와 함께 여행을 떠나는 어드벤처 게임 모뉴먼트 밸리 일, 이, 삼 편은 한국어 자막은 물론 음성도 지원되는데요.
Wander through isometric worlds filled with stunning landscapes to manipulate, optical illusions to discover, and mystifying secrets to unfold.
사월 십오일 발매 예정입니다. 눈부신 환상과 분위기를 사로잡는 퍼즐을 풀면서 누아의 여정을 함께할 수 있죠.
In Monument Valley, lead the silent Princess Ida in her quest for forgiveness while outsmarting the enemy.
신비한 세계의 비밀과 신성한 빛에 숨겨진 의미를 풀 수 있을까요? 열네 개의 고유 직업을 자유롭게 넘나들면서 근심 걱정 없는 판타지 세계의 life를 누릴 수 있는 슬로우 라이프 알피지 판타지 라이프 i 빙글빙글 용과 시간을 훔치는 소녀는 오월 이십일일 한국어 자막 지원을 통해 엑스박스로도 발매됩니다. 낚시하고 요리하면서 섬을 원하는 대로 꾸미거나 친구들과 팀을 이루어서 광활한 세계를 가로지르며 몬스터와 전투하는 게임이죠. 여신전생 시리즈의 수많은 파생작 가운데 하나인 데빌 서머너 시리즈, 그 중에서도 독특한 설정과 매력적인 주인공 덕에 인지도 높은 쿠즈노와 라이도우 대 초병력단이 리마스터된 작품 라이도우 리마스터 초력병단 기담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 엑스박스로 발매됩니다. 다만 다이쇼가 포함된 작품이기 때문에 정식 발매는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칠월 십칠일에는 섀도우 라비린스가 발매 예정인데요. 클래식 아이피 팩맨의 과감한 변신으로 기대를 모으는 side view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죠.
Embrace your true purpose.
팩맨 하면 떠오르는 명랑한 분위기가 아닌 어둡고 액션이 넘쳐나는 플레이 영상을 볼 수 있는데요.
Become the apex predator.
한국어 자막 역시 지원이 됩니다. 팔월 칠일에는 코나미를 대표하는 횡스크롤 슈팅 게임 그라디우스 오리진 컬렉션이 발매됩니다. 그라디우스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초대 그라디우스부터 샐러맨더 라이브 포스, 샐러맨더 투, 그라디우스 투, 그라디우스 쓰리, 그리고 새로운 신작 샐러맨더 쓰리까지 총 일곱 개 타이틀의 열여덟 개 버전까지 다양한 그라디우스를 맛볼 수 있는 것이 특징이죠. 그라디우스 매니아라면 무조건 구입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한국어 자막 역시 지원이 확정되었습니다.
동화 같은 도트풍의 그래픽을 보여주는 마법 라이프 시뮬레이션 게임 위치브룩은 이천이십오 년 겨울 발매 예정으로 게임 패스 Day one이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엑스박스 플레이 애니웨어도 지원되어서 더더욱 좋긴 한데요. 문제는 현재는 한국어가 미지원이라는 사실이죠. 개발사에서 언어 추가도 고려 중이라고 하니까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손으로 직접 그린 광활한 군도를 탐험하고 베일에 쌓인 적을 무찌르는 플랫폼 액션 어드벤처 이터널 라이프 오브 골드맨은 이천이십오 년 겨울 발매 예정인데요. 고대 우화에서 영감을 받은 스토리와 클래식한 frame by frame 애니메이션을 경험할 수 있죠. 한국어 자막이 지원됩니다. 엑스박스 인사이더를 통해 베타 테스트가 진행된 적도 있는데요. 던전에서 다양한 경쟁자들과 게임을 진행하는 액션 게임 킹 오브 미트입니다. 사용자가 직접 던전을 만들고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전세계 많은 게이머들과 다양한 대전을 펼칠 수 있는 게임으로 이천이십오 년 내 발매 예정이죠. 아쉽게도 한국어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 마블 코스믹 인베이전도 한국어 지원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겨울 엑스박스로 발매가 확정되었습니다. 무시무시한 기세로 은하계를 위협하는 어나일레이션 웨이브에 맞서서 십오 인의 마블 히어로와 함께 싸우는 게임으로 뉴욕에서 네거티브 존의 신부까지 마블 유니버스의 미래를 건 대격전이 우주 곳곳에서 펼쳐지는 게임입니다. 더 많은 게임들이 엑스박스로 발매되면 정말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엑스박스로는 발매되지 않은 게임들도 있는데요. 특히 슈퍼로봇 대전 Y, 사가 프론티어 투 리마스터 등은 많이 아쉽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암튼 다양한 게임들이 발매되는 만큼 저 역시 엑스박스로 발매되는 다양한 게임들 놓치지 않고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유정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